윤미진은 부엌에서 따뜻한 아침밥을 차리며 창문 너머로 퍼지는 햇살을 잠시 바라보았다. 아침 공기는 상쾌했지만 그녀의 마음은 편치 않았다. 일곱 살 난 아들 윤지호가 요즘 들어 학교에 가는 것을 점점 꺼려하고 있었기 때문이다. 지호는 밝고 호기심 많은 아이였는데 최근 들어 부쩍 말수가 줄어들고 아침마다 무거운 표정을 지어 보였다. 그날도 미진은 지호의 방문을 두드리고 조심스럽게 물었다. 지호야, 일어났니? 오늘은 어떤 꿈을 꿨니? 지호는 이불을 얼굴 위로 끌어올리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의 반응이 예전 같지 않아 미진의 마음이 더 무거워졌다. 침대에서 천천히 일어, 천천히 일어난 지호는 눈을 비비며 대답 대신 고개를 끄덕였고 미진은 그런 아들을 바라보며 속으로 생각했다. 학교에 무슨 일이 있는 걸까? 지호는 가방을 메고 아침을 먹으러 나왔지만 예전처럼 밝은 표정도 학교에 대한 설렘도 느껴지지 않았다. 미진은 조심스럽게 하지만 단호하게 아들에게 물었다. 지호야, 학교에서 무슨 일이 있는 거니? 혹시 말해주고 싶지 않니? 하지만 지호는 대답을 피하며 고개를 숙였다. 그의 작은 손이 떨리는 것을 본 미진은 더 이상 캐묻지 않기로 했다. 이 아이가 스스로 이야기할 준비가 되었을 때까지 기다려야 했어. 그녀는 그렇게 다짐했지만 마음 한편으로는 걱정이 사라지지 않았다. 식탁에서 함께 아침을 먹는 동안에도 지호는 계속 조용했다. 미진은 지호의 표정을 살피며 그가 부담 없이 마음을 열 수 있도록 부드러운 분위기를 만들려고 애썼다. 하지만 지호는 끝내 아무 말도 하지 않은 채 조용히 밥을 먹기만 했다. 어린아이가 이렇게까지 힘들어하는 이유가 뭘까?
미진은 속으로 생각하며 아들의 얼굴을 지그시 바라보았다. 그녀는 지호가 느끼는 불안감을 이해하려고 애쓰면서도 그저 어머니로서 무력함을 느끼는 순간이었다. 아침 식사가 끝나자 미진은 지호에게 따뜻한 미소를 지어 보이며 말했다. 지호야, 엄마가 널 믿는 거 알지? 언제든지 말하고 싶으면 엄마가 여기 있단다. 지호는 잠시 엄마를 올려다보더니 작은 소리로 네, 엄마 라고 대답했다. 그 짧은 답변 속에서도 미진은 아들의 마음에 응어리가 있음을 느꼈다. 학교에 도착한 지호는 가방을 꼭 쥐고 천천히 교실로 들어섰다. 학교 복도는 밝았지만 그의 마음은 무거웠다. 작은 발걸음마다 그의 불안이 묻어났고 가슴 속에서는 말할 수 없는 두려움이 커져만 갔다. 문을 열고 교실로 들어선 순간 지호의 시선은 자연스럽게 교단에 서 있는 경미자 선생님을 향했다. 경미자 선생님은 마치 항상 화가 나 있는 듯한 눈빛으로 학생들을 바라보며 서 있었다. 날카로운 눈매에 이끌린 지호는 자리로 향하는 동안 몸이 얼어붙는 듯한 느낌을 받았다. 그녀의 존재만으로도 교실 안은 숨막히는 긴장감으로 가득 찼다. 지호는 숨을 죽이고 조심스럽게 자리에 앉았다. 조용히 해라. 선생님의 엄격한 목소리가 교실을 가로질렀다. 지호를 비롯한 모든 아이들은 숨소리조차 내지 못하고 긴장했다. 선생님은 교탁에서 노려보듯이 학생들을 둘러보고 조금이라도 움직임이 있는 곳에 매서운 시선을 보냈다. 지호는 혹시라도 선생님과 눈이 마주칠까 두려워 고개를 숙인 채 가방끈을 만지작거렸다. 수업이 진행되는 동안에도 지호는 조금이라도 실수를 할까봐 신경이 곤두서 있었다. 친구가 작은 소리를 내자 선생님은 그쪽으로 다가가 차가운 목소리로 꾸짖기 시작했다.
지호는 그 모습을 지켜보며 몸이 점점 더 움츠러들었고 어딘가로 숨어버리고 싶은 마음이 들었다. 그는 매일 아침 이 순간을 두려워하며 학교에 오는 자신을 떠올렸다. 한참 동안 교실의 긴장이 계속되자 지호는 자신이 이곳에서 더 이상 안전하지 않다고 느꼈다. 그의 어린 마음에는 내가 뭘 잘못했지? 라는 생각이 떠올랐고 점점 더 자신이 뭔가 잘못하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다. 그는 숨죽이며 선생님의 표정을 살피고 언제 또 그 날카로운 목소리가 자신을 향할지 몰라 두려웠다. 학교는 지호에게 새로운 지식을 배우는 공간이었지만 이제는 두려움으로 가득한 곳이 되어가고 있었다. 며칠 동안 계속된 불안 끝에 지호는 마침내 엄마에게 마음을 열기로 결심했다. 그날 저녁, 미진은 지호의 방에서 조용히 책을 읽고 있는 아들을 보며 그의 곁에 살며시 앉았다. 잠시 동안 둘 사이에 말없는 시간이 흐르고 미진은 지호에게 따뜻한 목소리로 말했다. 지호야, 엄마한테 무슨 일이 있는지 말해줄 수 있을까? 학교에 가기 싫다고 느끼는 건 정말 중요한 일 같아서. 지호는 엄마의 말에 잠시 망설였지만 그녀의 진심 어린 눈빛에 이끌려 조용히 입을 열었다. 엄마, 선생님이 무서워요. 미진은 순간 놀라며 아들의 말을 귀 기울여 들었다. 지호는 작지만 흔들리는 목소리로 학교에서 있었던 일들을 하나씩 이야기하기 시작했다. 선생님이 얼마나 무섭게 꾸짖는지, 친구들이 얼마나 긴장하고 있는지, 그리고 자신이 얼마나 두려운지. 지호는 경미자 선생님의 차가운 눈빛과 엄격한 목소리를 떠올리며 떨리는 손으로 자신의 옷자락을 잡고 있었다. 우리 선생님은 무서운 눈으로 저희를 쳐다보고 조금이라도 실수하면 혼내세요. 그래서 친구들도 다 무서워해요. 미진은 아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마음이 찢어질 듯 아팠다.
지호가 매일 겪어야 했던 두려움과 불안이 얼마나 깊었는지를 이제야 조금씩 이해할 수 있었다. 그녀는 지호의 작은 손을 꼭 잡고 안정감을 주려는 듯 가볍게 쓰다듬었다. 지호야, 말해줘서 고마워. 엄마가 꼭 도와줄게. 지호는 엄마의 손을 느끼며 조금이나마 마음의 무게가 가벼워지는 것 같았다. 미진은 아들을 따뜻하게 안아주며 결심했다. 지호와 같은 두려움을 가진 아이들이 더 이상 그런 고통을 겪지 않도록 그녀는 이 문제를 절대 가볍게 넘기지 않을 것이다. 다음 날 아침, 미진은 지호의 이야기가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다. 아침 식사를 준비하면서도 아들의 두려움에 대한 걱정이 그녀의 마음을 무겁게 짓눌렀다. 그녀는 이 문제를 혼자서 해결할 수 없다는 생각에 학교에서 친하게 지내는 친구이자 지호의 반 친구, 어머니인 로사에게 연락하기로 했다. 커피숍에서 만난 미진과 로사는 아이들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다. 로사는 미진의 얘기를 들으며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사실 우리 딸 예진이도 비슷한 얘기를 하더라고요. 미자 선생님이 무섭다고 자꾸 혼나는 게 싫다고 말했어요. 미진은 로사의 이야기를 듣고 놀라며 눈을 크게 뜨고는 말했다. 그래요? 예진이도 그런 이야기를 했군요. 그러면 다른 아이들도 비슷한 기분을 느끼고 있을 수도 있겠네요. 둘은 미자 선생님에 대한 아이들의 두려움이 단지 지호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걸 깨닫고 다른 학부모들에게도 이 문제를 알리는 것이 필요하다고 느꼈다. 그렇게 몇몇 부모들에게 연락을 돌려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하자 예상외로 여러 명의 학부모들이 비슷한 걱정을 가지고 있었다는 사실이 밝혀졌다. 며칠 뒤 학부모들은 학교 근처에 모여 자리를 잡고 앉아 진지하게 문제를 논의했다. 서로의 이야기를 들으며 미자는 학교에서의 일들이 단지 아이들의 불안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실제로 교실 안에서 무언가가 잘못되어 가고 있음을 느꼈다.
부모들은 아이들을 보호하고 더 이상 두려움을 느끼지 않게 할 방법을 찾기 위해 서로 격려하며 힘을 모으기로 했다. 미진은 학부모들 앞에서 결심한 듯 말했다. 우리가 모인 이상 그냥 지나칠 수는 없다고 생각해요. 아이들이 학교에서 안전하고 행복하게 지낼 수 있도록 학교 측에 문제를 제기하고 미자 선생님과 진지하게 이야기를 나눠보아야 할 것 같아요. 부모들은 미진의 말에 동의하며 모두 아이들의 마음이 더 이상 두려움으로 가득 차지 않도록 함께 힘을 합치기로 했다. 며칠 후 학부모들은 정식으로 학교에 모여 교실로 향했다. 그들의 얼굴에는 결연한 의지가 묻어 있었고 각자의 자녀를 보호하겠다는 생각에 마음이 다부졌다. 미진이 앞장서서 교실 문을 열자 경미자 선생님이 눈을 들어 학부모들을 바라보았다. 그녀는 학부모들의 예상치 못한 방문에 눈살을 살짝 찌푸리며 당황한 기색을 감추지 못했다. 선생님, 잠시 이야기 좀 나눌 수 있을까요? 미진이 차분하면서도 단호하게 말했다. 경미자 선생님은 당황한 표정으로 잠시 망설이다가 고개를 끄덕이며 학부모들을 교실로 들였다. 그녀는 자리를 잡은 학부모들을 둘러보며 말없이 긴장감을 감추려 애쓰고 있었다. 미진은 조용히 숨을 고르며 교실의 고요함을 깼다. 선생님, 아이들이 학교에 가는 것을 두려워하는 일이 반복되다 보니 더 이상 가만히 있을 수 없어서 이렇게 왔습니다. 미자의 표정이 굳어지며 입을 열었다. 저는 규칙을 지키게 하는 것뿐입니다. 교실은 질서가 있어야 합니다. 그게 교육의 기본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미진은 그녀의 말에 굴하지 않고 차분히 자신의 생각을 이어갔다. 물론 질서는 중요합니다. 하지만 우리 아이들이 느끼는 두려움은 지나칩니다. 아이들이 선생님을 무서워하며 교실에 들어오는 모습을 부모로서 그대로 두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 말을 들은 다른 학부모들도 고개를 끄덕이며 경미자 선생님을 바라봤다. 그들의 시선에는 자녀에 대한 염려와 함께 선생님에게 변화가 필요하다는 요구가 담겨 있었다. 그러던 순간 교실 문이 열리며 한은서 교장 선생님이 들어왔다. 그녀는 이미 상황을 들은 들은 학부모들과 경미자 선생님을 차분하게 둘러보았다. 선생님, 그리고 부모님들, 이 문제를 더 깊이 논의하기 위해 따로 회의를 진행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은서 교장이 부드럽지만 단호하게 제안했다. 학부모들은 교장의 제안을 받아들였고 미자는 가슴속에서 맺혀있던 걱정과 분노가 조금은 누그러지는 것을 느꼈다. 하지만 여전히 아이들을 위한 변화를 위해 해야 할 일이 남아있음을 깨달았다. 며칠 후 학부모들과 경미자 선생님, 그리고 한은서 교장 선생님이 회의실에 모였다. 공기가 무겁고 긴장감이 감돌았으며 모두의 얼굴에는 굳은 표정이 서려 있었다. 학부모들은 서로를 격려하며 자리에 앉았고 미지는 조용히 숨을 고르며 회의가 시작되기를 기다렸다. 한은서 교장은 회의의 목적을 간략하게 설명한 후 경미자 선생님을 바라보며 입을 열었다. 미자 선생님, 학부모님들께서 여러 가지 우려를 표현하셨습니다. 선생님께서도 아시다시피 아이들이 느끼는 두려움과 불편함이 지금 이 자리에 우리를 모이게 한 이유입니다. 그 말을 들은 경미자 선생님은 잠시 침묵을 지키다가 입술을 깨물며 조용히 말했다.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저도 아이들에게 좋은 선생님이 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요즘 제 개인적인 문제로 마음이 많이 어지럽습니다. 그녀의 고백에 학부모들은 놀라며 서로를 쳐다보았다. 처음으로 경미자 선생님이 자신의 어려움을 털어놓는 모습을 보면서 그저 차가운 모습만 보였던 그녀가 한 사람으로서 느끼고 있는 고뇌가 있음을 느끼기 시작했다. 사실 제 상황이 아이들에게 이렇게까지 영향을 줄 줄은 몰랐습니다. 저도, 저도 이 일을 더 잘 해내고 싶었어요.
그녀의 목소리가 약간 떨리며 이어졌다. 미진은 그 순간 선생님이 단순히 엄격한 사람이 아니라 복잡한 개인적인 문제로 인해 더욱 엄격해진 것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녀는 선생님을 더 이해해 보려는 마음이 들었지만 아이들을 위한 변화가 필요하다는 마음은 여전히 변함없었다. 로사가 조용히 손을 들고 말문을 열었다. 선생님, 저희도 선생님의 어려움을 이해하고 싶습니다. 하지만 아이들이 두려움을 느끼지 않고 학교를 다닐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함께 방법을 찾아보는 건 어떨까요? 한은서 교장 선생님도 고개를 끄덕이며 미소를 지었다. 우리 모두가 아이들과 선생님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환경을 만들고자 합니다. 미자 선생님께서도 학부모님들과 함께 힘을 합친다면 더 좋은 저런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경미자 선생님은 고개를 숙이며 눈가가 약간 붉어졌다. 그녀는 자신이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처음으로 느끼는 듯했다. 학부모들과 학교가 힘을 합쳐 아이들을 위한 안전한 환경을 만드는데 동참하겠다는 다짐을 보인 이 회의는 모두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남겼다. 며칠 후 교실 분위기는 조금씩 변하기 시작했다. 경미자 선생님은 평소와는 다르게 부드러운 목소리로 아이들을 맞이했고 처음에는 다소 어색해 보였지만 차츰 진심이 묻어나는 듯한 표정으로 아이들을 바라보았다. 지호는 그런 선생님의 변화를 느끼면서도 아직은 경계를 늦추지 못한 채 조심스럽게 그녀의 행동을 지켜보고 있었다. 수업이 시작되자 미자 선생님은 교탁 앞에 서서 잠시 머뭇거리더니 아이들에게 말했다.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이 좋아하는 것을 함께 나누어 보는 시간을 가져볼까요? 그녀의 제안에 아이들은 잠시 놀란 표정을 지었다.
평소에 규칙과 질서만을 강조하던 선생님이 좋아하는 것에 대해 이야기하자고 하니 모두가 의아해했다. 하지만 지호는 용기를 내어 손을 들고 말했다. 저는 공룡을 좋아해요. 공룡이 어떻게 살았는지 알아보는 게 재미있어요. 미자 선생님은 지호의 말을 듣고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지호야. 공룡에 대해서 정말 많이 알고 있구나. 나중에 다른 친구들에게도 공룡에 대해 이야기해 줄 수 있을까? 지호는 선생님의 따뜻한 눈빛을 보며 마음이 조금씩 풀어지는 것을 느꼈다. 그의 얼굴에 희미한 미소가 번졌고 그 모습에 다른 아이들도 차츰 마음의 문을 열기 시작했다. 그날 이후로 미자 선생님은 작은 변화들을 통해 아이들과 소통하려는 노력을 기울였다. 칭찬을 아끼지 않았고 아이들의 이야기를 들어주면서 그들의 생각과 감정을 존중하려고 했다. 지호는 선생님의 변화에 점점 적응해 갔고 그와 함께 다른 아이들도 학교에서 조금 더 편안하게 웃음을 짓는 모습을 보였다. 교실은 예전과 달리 따뜻한 분위기로 채워지기 시작했다. 아이들이 마음을 터놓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공간이 되어가면서 지호는 이제 학교 가는 길이 더 이상 두렵지 않았다. 교실의 변화는 차츰 학교 전체에 퍼져나갔다. 경미자 선생님의 새로운 접근 방식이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자 다른 교사들도 그녀의 변화를 관심 있게 지켜보았다. 이전에 경직되고 딱딱했던 교실 분위기가 이제는 서로를 이해하고 격려하는 따뜻한 공간으로 변해가고 있었다. 그 모습을 본 학부모들은 더욱 적극적으로 학교 활, 활동에 참여하기 시작했다. 미진과 로사는 학부모 모임을 주도하며 자녀들이 학교에서 느끼는 감정과 경험을 나누기 위한 자리를 마련했다. 학부모들은 서로의 이야기를 들으며 공감대를 형성했고 아이들이 더 행복한 학교 생활을 할 수 있도록 힘을 모았다. 하루는 미진과 로사가 학교에 방문해 교장 선생님과 함께 아이들을 위한 특별 활동을 기획하기로 했다.
그들은 아이들이 서로의 관심사를 공유하고 협력하며 배울 수 있는 때문의 시간을 만들고자 했다. 교장은 학부모들의 열정적인 참여에 감사하며 학교와 가정이 함께 협력하여 건강한 교육 환경을 만들어가는 것을 매우 기뻐했다. 활동날 지호와 친구들은 학부모들이 준비한 다채로운 프로그램을 즐기며 활기찬 시간을 보냈다. 각자의 개성을 발휘할 수 있는 다양한 체험 활동 속에서 아이들은 자연스럽게 서로를 이해하고 협력하는 방법을 배웠다. 지호는 엄마가 학교와 함께 자신들을 위해 애쓰고 있음을 느끼며 스스로의 마음이 점점 더 편안해지는 것을 깨달았다. 아이들은 물론 학부모들과 선생님들까지 하나의 공동체로 뭉쳐가는 이 모습은 학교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었다. 이제 지호와 다른 아이들에게 학교는 두려운 곳이 아닌 서로를 격려하고 성장할 수 있는 장소로 자리 잡아가고 있었다. 어느 저녁, 지호와 미진은 함께 거실 소파에 앉아 조용한 시간을 보내고 있었다. 지호는 학교에서 있었던 일들을 이야기하며 점점 학교 생활에 익숙해지고 있음을 보여주었다. 미진은 아들이 환하게 웃으며 학교 이야기를 하는 모습이 흐뭇했다. 지호야, 학교가 이제는 좀 괜찮아졌지? 미진이 미소를 지으며 물었다. 지호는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했다. 응, 선생님도 우리한테 많이 웃어주시고 친구들도 다 같이 재미있게 지내요. 이제 학교에 가는 게 무섭지 않아요. 미진은 아들이 마음을 열고 편안하게 말하는 것을 보며 이번 경험을 통해 깨달은 점들을 조심스레 이야기해 주었다. 지호야, 우리가 마음에 있는 이야기를 솔직히 표현하고 서로를 이해하려고 할 때 많은 문제가 풀린다는 걸 기억하면 좋겠어. 네가 엄마에게 말해준 덕분에 우리 모두가 함께 노력할 수 있었단다. 지호는 엄마의 말을 진지하게 듣고 미진의 손을 꼭 잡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의 눈에는 더 이상 두려움이나 불안이 아닌 자신감과 편안함이 가득했다.
이제 지호는 혼자가 아니라 곁에서 함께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사실을 배우며 마음의 안정을 찾았다. 미진은 아들의 손을 부드럽게 감싸며 말했다. 앞으로도 네가 무슨 일이든 말하고 싶을 때는 엄마가 항상 곁에 있을 거야. 서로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이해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 둘 다 알게 되었으니까. 그들은 잠시 서로를 바라보며 미소를 지었다. 이 경험은 지호와 미진 모두에게 깊은 배움과 성장의 시간이었으며 그들은 앞으로도 서로를 지켜보며 더 나은 내일을 향해 나아갈 준비가 되어 있었다. 그날 밤 지호는 평온하게 잠이 들었고 미진은 그런 아들을 보며 다짐했다. 아이들이 안전하고 행복하게 자랄 수 있는 환경을 만들기 위해 앞으로도 계속 함께할 것이라고.